삼월 십일일 수요일 비타민티비 뉴스 브리핑입니다. 어, 일단 지금 서울 내 집단 감염이 보고되고 있어서 요거 지금 좀 걱정되는 상황이고요. 세종시 코로나 확진자가 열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음, 이제 더 이상은 안 나왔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네, 오늘 첫 번째 뉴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억 이상 집 사면 자금 조달 계획서. 십삼 일부터 전국에서 육억 원 이상 주택을 거래할 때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한다. 수원과 의왕 등 조정 대상 지역에선 삼억 원 이상 주택을 거래할 때도 제출이 의무다. 서울 등 투기과열 지구에선 구억 원 초과 주택을 거래할 때 계획서 증빙 서류도 내야 한다. 네, 세종시의 경우는 어, 투기지역이기 때문에 삼억 원 이상은 일단 자금 조달 계획서 내야 하고요. 구억 원 초과하게 되면 증빙 서류도 내야 하는 구-, 어, 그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 지역을 확대하는 내용을 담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해 십삼 일부터 시행한다고 십 일 밝혔다. 지난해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후속 조치다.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 지역을 투기 과열지구 삼억 원 이상으로 한정했던 것을 전국 단위로 확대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선 삼억 원 이상, 비규제 지역에선 육억 원 이상 주택을 거래하면 주택 취급, 취득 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 자금 도-, 조달 계획서라고 하는 거요. 이것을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 신고 항목도 깐깐해졌다. 기존엔 증여 상속으로 얼마를 충당했는지 적으면 됐다. 하지만 십삼 일부터는 직계 존비속 부부, 그 밖의 관계 등으로 나눠 누구에게 받았는지도 적어야 한다. 금융사 대출액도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등 항목도 세분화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뭐 서울이나 여기 세종이나 그 투기 지역에서 음 이제 주택 구입하실 때 그 증빙 서류가 뭐 많게는 뭐 열 몇 가지 서류를 해야 될 정도로 일일이 준비를 하셔야 한다고 하고, 그 이하 금액인 경우에는 일단 계획서 제출하고 이제 소명자료 제출 요구가 있으면 그 증빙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되는 그런, 음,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코로나 사태로 영업을 지금 하기 힘든 소상공인들을 위해 대출이 집행된다고 했는데요. 그 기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담받는데 한 달, 보증심사까지 또 두 달.
육 일 오전 서울신용보증재단 마포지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들은 보증을 받기 위해 창구를 찾았다가 예약 안내장만 받은 채 발길을 돌리고 있었다. 대기 인원이 많아 상담 받는 데만 한 달이 걸리고 보증 심사까지 두 달이 더 걸린다는 얘기에 한숨을 내쉬었다. 금융당국과 은행권이 코로나십구 관련 금융 지원 방안을 내놓고 있지만 정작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들은 마스크 사는 만큼이나 대출받기 어렵다고 호소하고 있다. 당국도 신속한 금융 지원을 위해 보증 심사 인원을 늘리는 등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다. 정책 금융기관부터 민간 금융회사까지 코로나십구 피해를 극복하기 위해 칠조 원 이상의 금융지원을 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이달 삼 일 기준 집행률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다. 소상공인들은 매출 급락으로 당장 임차료를 못 낼 정도로 급박한 상황이지만 대출은 그림의 떡이 되고 있다. 대출이 늦어지는 이유는 코로나십구 금융지원이 대부분 보증부 대출에 집중돼 있기 때문이다. 보증부 대출은 차주가 신용보증재단 등에서 보증서를 발급받은 뒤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구조다. 차주가 대출금을 갚지 못하면 재단이 대출금의 구십에서 백 퍼센트를 책임져주기 때문에 은행들이 선호한다. 은행권에선 심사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심사 인력을 대폭 확충하는 방안이 대안이 될 수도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금융위 정책 금융기관 퇴직자를 은행 또는 지역보증재단 등의 심사 인력으로 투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금융위 관계자는 현재 심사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보증재단과 은행 간 전산을 연결하는 방안 등도 관계부처 간 협의하고 있다고 말했다. 네, 아, 이 지금 여러 가지로 힘든 시국이네요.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떡하죠? 또 하나 어, 어, 힘든 뉴스네요. 코로나에 무너지는 지역경제. 코로나 타격으로 인해 지역경제 전체가 크게 흔들리고 있다. 지역 호텔은 코로나 악몽으로 최악의 봄을 보내고 있다. 백 년 전통의 대전 유성 호텔은 일시 영업 중단을 선언했다. 코로나 여파로 객실 예약률이 십 퍼센트대로 떨어지자 지난 사 일 인건비 절감을 위해 아예 한 달간 호텔 문을 닫기로 한 것이다. 충청권 기업의 상황은 더 나쁘다. 중국과 거래가 많았던 기업들은 코로나 사태로 수출 지연과 원자재 수입 차질, 현지 공장 가동 중단에 따른 납기 지연 등의 어려움을 겪었다. 심지어 일본 수출에도 코로나의 먹구름, 코로나의 먹구름을 드리우기 시작했다. 최근 상호 무사증, 비자, 무비자로 입국을 금지하는 등 입국 절차의 강화로 일본과의 신규 공급 계약 수주가 취소되고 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위기를 넘어 고사 직전이라는 한숨만 연거푸 내쉬고 있다. 지역 경제계 관계자는 지역 경제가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상황에서 관건은 코로나가 언제 잡히느냐에 달려있다면서 코로나 확산이 단기간에 끝난다면 지역 경제가 조기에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고 했다.
네, 저도 코로나가 빨리 끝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은요. 대전 혁신도시 원도심 품는다. 혁신도시 지정의 법적 기반인 균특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함에 따라 대전시가 본격적인 혁신도시 지정 절차에 나섰다. 시는 역세권을 포함한 원도심 지역을 혁신도시로 지정 신청하는 한편 혁신도시 지정에 따른 공공기관 유치를 위한 전략 마련을 함께 진행, 진행하겠다는 방침이다. 시는 혁신도시 지정을 통해 원도심을 활성화시키고 지역 내 불균, 불균형을 획기적으로 해소하겠다는 계획에 따라 원도심 내 혁신도시 개발 예정지구를 지정하고 실시 계획 수립 등의 절차를 거쳐 이천이십삼 년 혁신도시 조성에 착공한다는 계획이다. 또 혁신도시 지정과 함께 현재 이전이 거론되고 있는 공공기관 백이십이 개에 대한 유치 전략도 함께 마련한다. 허태정 시장은 이번 균특법 통과로 대전이 그동안의 불합리함을 해소하고 소외되지 않는 진정한 국가 균형 발전의 완성을 이뤄낼 수 있게 됐다며 혁신도시 조성을 통해 신구도심이 균형 잡힌 다 함께 잘 사는 도시로 거듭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네, 대전은 사실 그, 어, 중구, 유성구, 서구 쪽하고 그 대덕구하고 동구 쪽하고 어, 좀 격차가 많이 나고 있다, 이런 뉴스가 심심치 않게 보였었는데요. 이 혁신도시를 구도심 쪽으로 넣으면서 조금, 어, 균형을 맞춰보겠다, 그런, 음, 계획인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요. 음, 세종으로 연결되는 그 대전 반석역에서 출발하는 도시철도 일 호선, 지하철이라고 불리는 그 도시철도 일 호선 계획이 대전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뭐 세종에는 당연히 아주 좋은 그 영향을 줄 거라고 모두들 기대하고 있는데, 이제 대전 쪽은 어떤지 그것에 관련된 기사가 났네요. 대전 도시철도 일 호선 세종 연장 사업으로 구심역 보강 필요. 대전과 세종 간 접근성 향상을 위해 논의되고 있는 대전 도시철도 일 호선 세종 연장 사업에서 대전 지역 발전을 위한 구심역 보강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연장 사업에 따른 사업 수혜 지역이 세종으로 편중되면서 대전의 인구 유출 등 예측 가능한 부작용에 대해 대전시의 대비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다. 십 일 대전시와 대전 세종연구원 등에 따르면 대전 도시철도 일 호선 세종 연, 연장 사업은 반석역에서 세종 정부 세종청사까지 십사 킬로미터 구간을 광역철도로 잇는 사업이다. 세종시는 지난해 해당 사업에 대한 사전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을 진행, 경제성 일 이상의 결과치를 얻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 예비 타당성 조사와 함께 기본계획 수립, 실시 설계 등 절차를 밟아 이천이십사 년 착공 및 이천이십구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문제는 이 같은 연장 사업의 수혜가, 사업 수혜가 세종에 편중되고 있다는 점이다. 대종세종연구원이 최근 내놓은 대전 도시철도 일 호선 세종 연장이 대전시에 미치는 영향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사업 완료 시 세종의 통근, 통학권, 주거이동, 교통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긍정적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예측되고 있다. 반면 대전의 경우 연장 사업에 따른 통근, 통학권 확대가 주거 이동 요인 감소로 이어질 것이라고 연구보고서는 분석하고 있다. 활동 인구 간 이동 빈도만 높아질 뿐 대전, 세종 간 접근성 확대가 대전으로서의 주거 유입 요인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 때문에 연장 사업을 놓고 대전이 사업 효과를 최대화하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도시 기능 및 발전의 구심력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의 수립과 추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다. 임병호 대전세종연구원 도시기반연구실 선임연구위원은 대전시 입장에서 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 사업은 포용적 도시발전의 기반이라는 점에서 합리적인 사업이라며 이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도시발전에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정책의 수립과 추진이 요구된다고 말했다. 네, 세종에서는 상당한 그 교통 호재로 보고 있는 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 사업, 대전시에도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뉴스 브리핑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